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난 내 방식대로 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빼야지. 네, 반갑습니다. 이번 판은 바이 정글이고요. 지금 파죽지세입니다.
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.
지금 거의 골드 1, 아니, 실버 1 찍고 곧 있으면은 골드 갈 것 같은데, 근데 지금 라이엇이 또 제동을 걸어버렸어요. 지금 상대 정글이 승률이 무려 83%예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놀아볼까?
아, 이런 사람 붙여놓으면 이거 뭐 거의 부캐, 그냥 대놓고 부캐인 건데, 나보고 저보고 어떻게 이기라는 건지, 이런 애들을 붙여놓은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또 이런 사람을 또 이겨야 또 뭐야,
내가 필토버 최고야.
아닌데? 또 이런 사람도 이겨야 또 티어를 올릴 수 있겠죠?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또 주어진 환경에 불평을 하기보다는 훨씬 더 노력을 해야 돼요. 근데 상대가 또 top 제리에다가 이즈리얼이라 바이 픽 나쁘지 않아요.
벽을 치려면
왠지 이번 판도 1pick이긴 했거든요. 근데 왠지 이번 판도 트런들보다는 바이가 좀 끌리더라고요. 근데 좀 그 촉이 맞았던 것 같아요. 만약에 트런들을 쓰면은
일당 100이다!
이즈 제리여서 아마 계속 끌려다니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풀캠 돌아줄게요. 볼베가 좀 걱정이긴 하네.
내가 좀 거칠어.
후반 되면은 아마 볼베가 더 value가 높을 것 같긴 하지만 너무 뚜벅이라 좀 걱정이 앞서긴 합니다. 그래도 지금 라인전은 잘하고 있는 것 같고,
계획? 계획이 왜 필요해?
잡겠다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이거 뭐야 이거. 가볼까?
어디 두들겨 볼까?
그거 눈치 못 챘을 겁니다. 네, 일로 먹을게요.
누가 먼저 맞을래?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. 아, 망했다. 아, 볼베가. 아, 아니, 아니야. 이거는 볼베 탓을 할 게 아니에요. 볼베가 뺐으면, 아, 저도 빼는 게 맞았는데 너무 욕심부렸죠?
내가 구해줄게.
얌전히 바위게를 먹거나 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.
버리는가?
그럼 이제 볼베가 위험합니다. 지금 볼베한테 핑 좀 찍어줄게요. 이건 카타가 잘했고, 세주가 잘했다고 볼 수밖에 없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말이 걸.
나이스. 까비. 아, 이거 죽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면서 할게요. 카타가 잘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번 판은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집중합시다. 아, 아까 세주만 좀 집중해서 그것만 잘했어도 이 정도까지 뭔가 분위기가 안 좋진 않았을 텐데.
난 내 방식대로 해.
제가 지금 풀도 없고 해서 집에 갈 거예요. 그리고 네, 세주도 바위게만 체크하고 지금 다시 돌아갔고
지원 병력 필요 없.
계속 캠프 돌아야겠죠? 좀 더 짤게요. 위쪽 캠프 좀 돌고 집에 갔다 옵시다. 칼 한 자루밖에 없긴 하지만
놀아볼까?
카타가 좀 로밍을 잘 다니네.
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.
핑은 잘 찍고 있긴 합니다. 제드. 좋다. 저는 좀 더 성장해줘야겠죠?
내가 필토버 최고야.
아, 풀이 빠졌어, 볼베가. 아, 이거 너무 안 좋은데? 아, 빼면서, 빼면서, 빼면서. 라인만 좀 밀어줘야겠죠?
후려쳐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 무리였죠, 이거는. 제리가.
찌그러뜨려주마.
이거는 근데 볼베가 진짜 잘했다. 딱 궁 타이밍 잘 봤고, 근데 그걸 생각하진 못하고 있었어요. 계속 이거 라인 어떻게 <laughs> 밀어줄까만 좀 걱정이었는데 다행이네요. 용은 뺏겼고요. 바에게 먼저 먹고 카정 체크 해볼게요.
꼼짝 마! 아님 말고 상관없어.
지금 돈이 너무 많아요. 지금 바에게 하나도 빨리 못 먹네. 지금 카정을 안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냥 레드만 먹고 집에 갑시다. 지금 돈이 너무 많고 칼 한 자루로 상대 진영에 들어간다는 거는 좀 너무 무리죠.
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.
지금 카타도 안 보이고 보였는데 제드가 좀 로밍 타이밍이 좀 아쉽긴 하다. 돈이 너무 없긴 한데 이거 어차피 볼베 집에 갔다 왔잖아.
어디 두들겨볼까?
딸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거나 먹어라! 공격은 폭력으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좀만 더 쳐줄게요. <laughs> 저기 칼부까지만. 제 미드 타워는 못 지킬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너무 제가 피도 없고 한 방에 썰릴 것 같거든요, 카타한테.
누가 먼저 맞을래?
그래서 집에 갔다가 유충 갑시다. 또 bottom은 그래도 반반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볼베만 잘 키우면 될 것 같죠?
내가 구해줄게.
사실상 우리 팀 지금 우리 팀 전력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볼베 쪽인데, 볼베가 CS만 잘 먹고 하면은 꽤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만 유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부숴버리든가.
유충이 지금 미드가
뭐에 맞은지는 모를걸.
좀 와줘야 되는데,
계획? 계획이 왜 필요해?
아, 미드가 와줘야 돼. 아, 뺍시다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뺄게요 그냥. 아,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아, 분명히 우리가 좀 더 좋은 포지션 잡을 수 있었는데 아, 너무 아쉽네요. 그냥 주는 게 낫죠. 그 시간에 CS 더 올립시다. 저 어차피 궁도 없고 풀도 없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게 훨씬 좋아요.
난 방식대로 해.
지금 애쉬도 궁이 없고. 이건 뭐야?
지원 병력 필요 없어.
뭐가 없고. 지금 이즈 안 빼면 와드만 지어주고 집에 갔다 올게요.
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.
다가 지금 카타가 계속 거슬리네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
적 더블 킬.
지금 제드가 기동성이 원래 이렇게 카타한테 좀 밀렸나? 네, 잘할 수 있어. 우린 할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내가 필통
근데 지금 bottom, 아니, top 잘 크고 있고, 물론 카타가 좀 아쉽지만 저도 마방템을 좀 돌려야겠어요. 이번 판은. 오케이, 오케이.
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.
내가 카타한테 궁을 박을게요. 말한 대로 어차피 궁 썼을 때 제가 궁 딱 박으면 되거든요. 이제 용 가야 돼요, 용.
어디 두들겨 볼까?
아, 이거 씨, 그냥 안, 너무 선 넘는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좀 아쉬운데? 좀 별로였다. 집에 갈게요. 아, 이거 용 타이밍 뺏겼는데 이러면.
내가 구해줄게.
아, 용인데.
야?
카타가 계속 활개치고 있으니까 좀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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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펀치 맛 좀 봐라.
빼면서. 저 어차피 못 잡죠? 와, 이거 타워도 벌써 깨졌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뭐에 맞은지도 모를걸.
라스리안 온비.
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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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서. 아야, 이거 아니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근데 세나가 포지션이 너무 안 좋은데? 좀 kiting 포지션 잡아야 되는데 아쉽네.
누가 먼저 맞을래?
피 좀 채우고. 지금 bottom이 그래도 애쉬가 그래도 멘탈 안 나가고 멘탈 잘 잡고 있는 거는 진짜 좀 다행인 것 같고요.
계획이 왜 필요해?
아, 제드가 좀 아쉬워요. 제드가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오히려 다른 포지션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드가 좀 아쉬워. 여기도 와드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
난 주먹으로 말해.
그래도 제가 지금 볼베한테 꽤나 좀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. 아, 이것도 좀 옳은 판단이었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. 또 그러면서도 막상 갈 때는 또 여기밖에 없다니까.
내 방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킬을 좀 먹어야 되는데 저 타워를 깨버릴게요, 그냥 볼베랑.
지원 병력 필요 없어.
그래도 볼베가 최근에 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기 버프 됐다는 소식을 들은 것 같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 빼면서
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.
제가 카타 오거든요. 이거 빼면서 할게요. 빼면서.
사 엘레사 티리비.
아, 와든가 보다.
이제 놀아볼까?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이거 제 정글 먹을게요, 그냥. 집에 카타가 안 보이니까 들어가는 건 좀 무리고요. 지금 제리 게임 재미없게 만드는 거는 성공했는데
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.
그 외에 성과가 좀 있어야겠죠, 이제? 카타 bottom.
내가 필토버 최고야.
먹고 집에 갔다 옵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거 포탑을 꽤 빨리 깨네. 아, 제드가 좀 아쉬워. 또 CS는 잘 따라잡고 있네, 그래도. 근데 이것만이라도 정말 잘하고 있는 거죠.
내가 구해줄게.
하고 불클 갈게요, 이번 판은.
부숴버리든가.
불클 가고 진짜 먹을 게 제리밖에 없어. 근데 제리한테 지금 궁을 쓰는 것조차 좀 아깝죠? 어차피 돈도 많이 안 나올 거고. 뭐하지?
뭐에 맞은지도 모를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는 게 낫지 않냐?
나 주먹 쓰는 여자야.
아, 뭐 없나? 나이스.
어디 두들겨 볼까?
스턴 한 방이면 잡는데. 이 정도 하고. 어? 계속 하나? 어? 빼면서 할게요. 이거 카타가 안 보이거든요, 지금?
화가 함께하시길.
계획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빼야 돼, 이거. 빼야 돼, 빼야 돼.
가엔나 비리비.
다 온다, 다 와. 진짜 여기서 다 죽으면 진짜 사고 나거든요, 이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제드는 뭐 하는 거지? 왜 죽었지? 뒤쪽 아니었나요? 아, 제드가 좀 아쉬워, 제드가.
난
지금 용 타이밍이고, 지금 라인이 별로 안 좋은데. 아, 또 용 그새 먹혔네요. 엄청 빨리 먹는다.
누가 먼저 맞을래?
위험해. 최대한 잘해봅시다. 지금 3용 먹히긴 했는데, 아, 보면 방도가 있겠죠? 어찌됐든 지금 제드랑은 뭘 하면 안 된다는 건 확실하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후려쳐줄까?
좋아요. 그 다음에 쭉 밀게요. 그냥 미드 1차 타워라도 깬다 마인드로 푸는 거고. 이거 왜 탔어?
난
평화가 함께하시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거 왜 탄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거 안 타도 됐잖아.
사 엘라사 키리비.
아, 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원 병력 필요 없어.
아, 그런 거야? 당연히 가능할 줄 알았는데. 또 알아서 박지 않나요? 쟤 너무 단단해. 세주가 너무 단단해서 못 잡을 것 같고요.
찌그러뜨려주마.
어차피 자기도 피가 안 단다는 걸 알아서. 우리 팀이 올레이디네. 근데 이거 아니네. 볼베가 어차피 AP라서 볼베가 잡으면은 좀 달긴 할 것 같거든요. 아, 뭐야. 집에 갔다 와서 아타칸이라도 좀 챙겨야겠죠?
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.
지금 오브젝트를 하나도 못 챙긴 상황이에요, 지금. 볼베 테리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좀 안 좋은데? 계속 죽으면 안 돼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필토버 최고야.
아, 이거 아타칸, 아, 지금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이거 타워는 누가 막니, 그러면. 아, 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구해줄게. 부숴버리든가.
지금 우리 팀 희망인데, 볼베가. 또 CS는 잘 먹었다, 제드도.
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.
최대한 붙어봅시다. 그럼 제리에 그래도 지금 킬초 됐죠?
아, 애쉬가 너무 많이 죽었어. 집에 갔다 옵시다. 집에 가서 불클 뽑고, 그 다음에, 아, 세주가 문제인데,
뭐에 맞은지도 모르.
갈라진 하늘 갈게요. 정석대로 가야지 뭐. 와, 이렇게 탱커 녹여야 될 때는 무슨 템 가야 되는지 혹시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볼게요. 왜 죽으면 안 되는데?
가엔나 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까비. 애쉬궁 너무 아깝다. 아, 살기 힘들겠는데? 버려, 버려, 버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사용인데. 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사용 먹히면 이거 이길 수 있나요? 저 사용은 막아야 되는데. 저 사용 먹을 생각에 저 신나서 가는 거 봐. 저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.
다음엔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아, 못 막았다, 씨. 아, 너무 세, 너무 세. 아, 핑퐁, 씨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나이스. 아, 까비.
집중하세요.
아, 아쉽다. 오, 오호. 야, 이거 뭐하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뭐하냐. 아, 뭐 없었나? 아, 참. 너무 아쉬운데?
누가 먼저 맞을래?
아, 뭔가 계속 한 틱으로 치네. 세주 한번 잡아봅시다. 그럼 차라리 마체를 갈까요?
난 주먹으로 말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타칸을 먹긴 해야겠죠?
사 엘레사
아, 근데 안 되겠다, 이거. 아, 빼면서. 아, 애쉬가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어. 아, 그냥 계속 숨어있을 걸 그랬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뭐 한 거지? 아, 저 오브젝트 다 뺏기네, 이거. 아, 씨. 진짜 좀 억울하긴 합니다, 저는. <laughs> 내가 못해서 뺏긴 건, 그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글 못 먹은 건 정글 탓이지. 아, 애쉬도 너무 많이 죽었고, 세주아니가 진짜 안 죽네. 마법사의 최후 가버려?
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.
아, 애쉬 또 죽을 것 같은데? 이미 죽었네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놀아볼까?
가엔나 키리.
아우, 진짜 개빡세다, 저거. 아, 진짜 안 죽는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약올라. 왜 이렇게 단단해요? 아, 그래도 볼베가 녹이면 되긴 하는데, 아, 하필 또 제드 막 이래가지고 잡기 좀 어렵긴 하죠. 근데 지금 애쉬 킬뎃 보니까 bottom에 투자 안 한 거는 잘한 것 같긴 한데, 그건 정배가 맞았는데요. 아, 그렇다고 이게 볼베가 또 잘하나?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와, 진짜 뭐하지, 진짜?
더블 킬.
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것도 진짜 웃겨요.
펀치 맛 좀 봐라.
아, 망했어, 망했어. 아, 뭐 하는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, 그거 아니잖아. 그냥 트런들에서 질게임이라도 할 걸 그랬다. 아, 이거 지금 기분만 나쁘네.
없어.
근데 진짜 제드는 할 말 없어요. 아, 진짜 이렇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계속 로밍, 카타 그렇게 로밍 다니는데 진짜 하는 거 아무것도 없이
내가 구해줄게. 부숴버리든가.
진짜 당하기만 하고. 근데 그건 <laughs> 지금 진짜 인정이야. 진짜 딴 사람 다 뭐라 해도 진짜 볼펜, 아, 제드는 할 말 없어. 진짜 뭐라 하면 안 돼. 아, 이거 마지막. 진짜 찐막 해보자.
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끝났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다음엔 도망가.
아유, 졌네요. 근데 뭐 이거는 어떻게 해도 이길 수 없는 판인 것 같긴 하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줄 게임은 확실하게 주고 다음 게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솔직히 말하면 한 20분까지는 그래도
사 엘라 사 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할만하다 생각을 했는데 좀 쎄하긴 했잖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중간에 막 계속 카타가 로밍 가서 bottom 죽이고 할 때,
흔들리지 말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그래도 좀
집중하세요.
역전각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, 아, 세주가 너무 안 죽는다.
평화가
네, 좋았습니다.
패배.